앵그리윤선생 부동산입니다. 요새 그 경매시장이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확대에 따라서 경매시장이 굉장히 달아오르고 있는데, 그 이유는 토지 안에 있는 경매를 할 경우에는 실거주 의무가 없고요. 담보대출의 그 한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경매 한번 도전해 볼까 하면서 접근을 하고 있는데, 초보자들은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전략과 또 두 건의 실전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내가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2026년도에도 아마 시장은 경매가 아마 폭증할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토지가 너무 지나친 제도다 이래서 지금 이제 폐지 요구도 굉장히 많습니다만 정부에서는 아직 꿈쩍하지 않고 있는 입장입니다. 2025년 10월에서 11월 이후에 서울 전역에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확대되면서 일반 매매는 이제 실거주 의무가 있지만 경매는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는 입장이고요. 특히 강남, 용산, 광진 등 이런 데는 낙찰가율이 100%를 초과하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매는 과거처럼 싸게 사는 방식이다, 이런 생각은 좀 버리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또 서울 아파트의 경매 낙찰률이 약 50% 정도 됩니다. 이거는 50%면 낮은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낙찰률이 20에서 30% 내외였거든요. 많이 올라온 것입니다. 그렇지만 감정가하고 시세가 이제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어서 초보자한테는 좀 난이도가 높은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건을 찾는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는 이제 경공매 전문 플랫폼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널리 알려진 지지옥션이나 굿옥션 같은 사이트가 있고요. 또 그 중에서도 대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가 가장 우리에게 신뢰감을 주는 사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플랫폼에 들어가셔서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역을 선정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강남구, 그리고 물건은 아파트, 그리고 매각 기일은 2025년 12월 15일 이후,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하시면 쭉 관련된 것들이 나오게 되죠. 그 중에서 이제 맨 처음에 접근하실 때는 가장 공신력이 높은 대법원 경매 정보를 직접 조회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온 조회를 가지고 지지옥션이나 굿옥션 같은 데 들어가시면 조금 더 권리분석을 해놓은 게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유료로 조금 몇만 원을 내시고 이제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이런 것들도 이용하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도 초보자라면 컨설팅이나 대행업체를 활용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권리분석이라든가 명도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파악하기가 어려우신 부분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만약에 이제 물건을 고를 때는 어떤 기준으로 접근하시면 좋냐면요. 서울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면 과열 구간하고 기회 구간을 이제 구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한강벨트인 용산, 광진, 성동과 또 이제 강남권을 하실 경우에는 낙찰가율이 100%를 초과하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감정가보다는 비싸게 낙찰하는 사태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싼 매입을 기대하지 마시고 입지라든가 장기적인 가치를 중심으로 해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도강이라고 하죠. 이런 데는 상대적으로 낙찰가율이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유찰을 대비해서 다음 기회를 노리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전성과 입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고, 특히 외곽 자치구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유찰을 대비해서 1차, 2차 기회를 다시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많게는 30에서 10%까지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되거든요. 초보자한테 조금 어려운 얘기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소 기준권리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경우가 이제 근저당이나 가압류 같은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할 건지 말 건지 이런 것들은 대항력이라든가 우선 변제 여부 같은 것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또 체납 관리비나 공과금, 또 명도의 난이도, 과연 소유자가 지금 살고 있는지 임차인이 살고 있는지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고요. 또 향후에 얘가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이 가능한 건지 이런 것도 보셔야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유리한 입지를 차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나오는 뭐 대항력, 우선 변제 이런 것들은 챗GPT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용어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경매 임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도 12월 18일 날 시행할 입찰인데요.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신림푸르지오입니다. 여기는 한 1000세대 이상 규모고 이제 2007년도 입주입니다. 특히 이제 115동인데요. 여기는 고층이 많고 또 84, 59가 실거래가 굉장히 활발한 지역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림역하고 신림사거리역의 더블 역세권이기도 하고요. 또 신림의 중심 상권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 곳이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2025년도 기준으로 보면 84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가 한 8.6억에서 9.2억, 59 같은 경우에는 6.4억에서 7억 수준이었거든요. 7층 중층이니까 매물호가가 한 8.8억이라고 보면 702호 같은 경우에 84라고 가정하면 8.8에서 9억 시세 구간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관악구 같은 경우에는 경매 낙찰률 추이가 평균 94에서 97%입니다. 따라서 100%를 넘는 경우도 있다고 여러분들이 보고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소 기준 권리를 보면요. 근저당권이 은행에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비교적 깨끗한 편입니다. 은행하고 처리하는 게 가장 간단하거든요. 사채가 있다든가 이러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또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여기 115동은 신혼부부가 많은 곳이기 때문에 아마 1, 2인 세입자 비율이 높고 신림 지역의 특성상 확정일자 플러스 전입 임차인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고 우선 변제권을 갖고 있다고 보고 여러분이 접근하셔야 되고, 이런 경우에는 보증금 인수를 할 건지 말 건지에 대한 판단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보통의 경우 대법원의 감정가액은 실거래가보다 한 5에서 8% 정도 낮게 평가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세가 9억 정도라면 감정가가 한 8.3이나 8.5억 나왔을 겁니다. 그러면 권장 입찰가의 범위는 여러분들이 8.6억에서 8.8억 정도 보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낮게 8.3억에서 8.5억까지도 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분석을 해보고 명도의 난이도라든가 임차인 그 조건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3천에서 5천 정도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성북구 종암동에 있는 아이파크입니다. 여기는 2005년도 입주고요. 약 900세대 규모입니다. 여기도 59, 84가 주 평형이고요. 고려대 성신여대 생활권이고 또 내부 수요가 탄탄한 곳입니다. 단 지하철 바로 역세권은 아닙니다만 정릉이라든가 종암 생활권이라는 강점을 갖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제 84 기준으로 보면 8.2억에서 8.8억 정도 하거든요. 실세는 약 8.6억 정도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성북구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낙찰가율이 90에서 96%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강남이나 광진처럼 100%를 넘는 경우는 적습니다. 그렇지만 입주 여건이 양호한 대단지는 경쟁률이 꽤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강점은 이제 종암, 길음, 도남 상권이 접근성이 유리하다는 거고, 또 내부 커뮤니티나 단지 관리가 우수하다는 것, 다만 리스크는 역세권이 아니라는 것, 그 다음에 또 성북구의 시세 상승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강남 같지는 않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도 말소 기준 권리를 보면 은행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체로 안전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장기 거주 세입자의 비율이 높은 곳이기 때문에 여기도 전세 보증금이 한 4, 5억 정도 될 것 같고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일 경우에는 보증금을 인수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입찰가는 제가 보기에는 8.5억에서 8.7억 정도의 시세에 8억에서 한 8.3억 정도 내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수요 입장이라고 하면 이보다 조금 더 높게 8.4억에서 8.6억까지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조금 낮게 해서 되면 되고 말면 말고죠. 8.1억에서 8.3억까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성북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찰이 가끔 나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1차, 2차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종암 2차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실수요하고 또 임대수요가 모두 탄탄한 지역이고 재건축 기대감은 아직 미약합니다. 그렇지만 생활권 프리미엄이 우수한 곳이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임차인 구조를 잘 파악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입찰을 하시는 게 3에서 5천 정도는 달라질 것 같습니다. 따라서 1차에 너무 세게 쓰셔가지고 경쟁 강할 때 억지로 하시려고 하지 말고 향후에 1차, 2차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경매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개략적인 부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만약 제 이 내용을 이해하셨다면 굉장히 높은 부동산 지식을 보유하고 계시다 이렇게 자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어려우셨다면 전문가 도움을 받으신 걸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최근의 분위기로 보면 도전해 볼 만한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최선을 다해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